소방 전기 13주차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제4장 단상교류의 복소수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고, 마무리가 되지 않아서 오늘도 복소수부터 다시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런데 13주차 강의 때에는 여러분들이 과제를 제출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면 되는데요. 자, 2021년 1학기 레포트 제출사항에서 13주까지 여기 cross791nate.com으로 이제 좀 보내달라 했었는데, 최우영 학생, 권수범 학생, 한현지 학생, 최휘영 학생, 위주환 학생, 정봉건 학생, 이상준 학생, 함동원 학생, 옹승현 학생, 길지민 학생, 김도영 학생, 유정원 학생까지 제출이 완료되었습니다. 나머지 학생분들도 오늘이죠. 이 강의를 들으시고 나서 레포트를 제출해 주는데 형식과 내용을 전부 다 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점수를 차등으로 이렇게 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복소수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고등학교 때 켤레복소수라는 걸 배웠죠. 전기에서는 이제 켤레복소수라고 하지 않고 공액복소수라고 이렇게 합니다. A1 벡터는 A 플러스 J의 B, A2 벡터는 A 마이너스 J의 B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플러스 J와 마이너스 J를 이런 관계를 우리가 이제 공액 복소수 관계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우리가 이제 중학교 때 인수분해를 배웠죠. 보게 되면 A 플러스 J의 B에 A 마이너스 J의 B를 곱하게 되면 결국 JJ가 없어지는 일이 생기죠. 유리화되는 거죠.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돼요. 결국 이제 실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 공액 복소수를 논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허수를 없애고 실수로 만들기 위해서 공액 복소수가 필요하게 된 것입니다. J는 90도죠. 크기는 1이고 각도는 90도. 마이너스 J는 이제 J의 반대 방향이잖아요. 반대 방향이니까 마이너스 90인데 마이너스 90은 결국은 마이너스 90은 결국은 270도를 의미하는 거죠. 90도의 제곱이죠. J의 제곱은 결국은 180도가 되는 거죠. 자, 벡터 phasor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벡터 phasor는 이제 교류를 복소수로 표시하는 것인데, 함수의 진폭과 위상을 극좌표의 형태로 표현했을 때의 복소수의 값을 우리 이제 벡터 phasor 이렇게 말하는데, 뭐 어려워할 것 없이 A 벡터는 A 플러스 J의 B다 이렇게 말했으면 우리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A의 제곱 플러스의 B의 제곱에 루트 씌우게 되면 빗변의 크기인 A의 크기를 알 수 있죠. 이때 기울어진 값은 세타는 아크탄젠트 밑변분의 높이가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복소수의 이제 표시를 보게 된다면 이제 삼각함수법, 극좌표법, 지수함수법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먼저 삼각함수법을 보게 된다면 벡터는 밑변 플러스의 J의 높이가 되는데, 제가 벡터란 말이죠. 자, 이 벡터를 보게 된다면 결국 A가 공통이니까 공통 A를 뽑아내고 A 코사인 플러스의 J의 사인 세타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자, 극좌표법으로 보게 된다면 자, 벡터의 크기는 A로, 즉 실효값으로, 각도는 세타로 나타내는 건데요. 그래서 A 벡터는 A의 각도 세타 이렇게 표시하는 거죠. 그래서 그때 A의 값은 루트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되는 것이고, 각도 세타는 아크탄젠트 밑변분의 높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 지수함수법을 보게 되면 A 플러스 J의 B라는 것을 A의 exponential J의 세타 이렇게 나타내는 방법입니다. 어쨌든 이 세 가지는 서로 바꿀 수 있어요. 서로 왔다 갔다 변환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A의 벡터는 A의 dot, A의 벡터는 A 플러스 J의 B라고 말할 수 있고 복소수의 형태로 또 이것을 A의 코사인 세타 플러스 J의 A 사인 세타라고 말할 수도 있고, 또는 A의 세타 각이라고 말할 수 있고, 또는 A의 exponential J의 세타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결국은 지금까지 했던 모든 내용들을 정리를 한번 해보게 되면 교류의 전류 I는 10루트 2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6분의 파이 암페어라는 전류가 있다고 한다면 교류의 전류인 소문자는 그 크기를 알 수가 없죠. 그 크기가 늘 바뀌죠. 그래서 그 크기의 파형의 가장 높은 값, 즉 최대값이 10루트 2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그 파형은 오메가 t, 즉 각도에 따라 바뀌고, 근데 그 바뀐 파형이 사인 파형을 나타내고 있다, 그런 뜻입니다.
특별히 위상 플러스의 6분의 파이라고 쓴 것은 이 파형이 플러스 6분의 파이가 빠르다는 소리죠. 그래서 6분의 파이라는 것은 30도죠. 이 전류는 결국 30도가 빠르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먼저 이제 주파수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주파수는 60Hz죠. 그런데 우리 각속도 오메가는 2파이 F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F에 60을 입력하게 되면 120파이가 되는 거죠. 최대값은 10루트 2가 최대값이죠. 평균값은 이 최대값보다 파이분의 2배가 작은 거죠. 그럼 10루트 2 곱하기 파이분의 2 하게 되면 9.01A 되죠. 실효값은 최대값을 루트 2로 나눈 값이죠. 결국 10루트 2를 루트 2로 나눈 거예요. 그럼 10이 되는 거죠. 결국은 이렇게 해서 최대값과 평균값과 실효값의 크기를 알 수 있죠. 복소수에 의한 벡터 표시를 보게 된다면 결국은 실효값의 각도이기 때문에 실효값은 10A의 각도는 6분의 파이가 되는 거죠. 이것을 이제 이 극좌표법으로 나타내는 것을 삼각함수법으로 바꾸게 된다면 A의 세타각이니까 10의 6분의 파이죠. 그러면 실효값은 10이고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하게 되면 사인 6분의 파이 플러스의 J의 사인 6분의 파이 되는데 6분의 파이, 6분의 파이는 30도죠. 30도는 2분의 루트 3인가요? 그래서 10에 2분의 루트 3 플러스 J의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사인 30도는 2분의 1이니까요. 이렇게 해서 약분하게 되면 5루트 3 플러스 J의 5 이렇게 나오는 거죠. 다음은 이제 복소수의 사측 연산에 대해서 좀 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A 벡터 플러스 B의 벡터는, 자, A의 벡터 먼저 보게 되면 A1 플러스 J의 B1이라고 하고 B 벡터를 A2 플러스 J의 B라고 한다면 실수는 실수끼리 더하면 되고 허수는 허수끼리 더하면 됩니다. 실수는 A1 플러스 A2가 되는 거고 허수는 J가 공통이니까 J 뽑아내고 B1 플러스 B2죠. B1 플러스 B2 이렇게 되는 겁니다. 같은 방법으로 복소수의 차를 보게 된다면 A 벡터 마이너스 B 벡터인데 A 벡터의 크기는 A1 플러스 J의 B1이고요. B 벡터는 A2 플러스 J의 B2라고 하자고요. 이때의 차 빼기는 실수는 실수끼리 빼면 되죠. A1 마이너스 A2죠. 허수는 J가 공통이니까 플러스 J를 뽑아내고 B1, B2 빼면 되는 거죠. 자, 다음은 복소수의 곱셈 볼게요. A 벡터 곱하기 B 벡터인데 A 벡터의 크기는 얼마냐면 A1 플러스 J의 B1이죠. B 벡터는 A2 플러스 J의 B2지요. 그러면 우리 이렇게 분배하는 거 배웠죠. A1, A2, A1, J의 B2, J의 B1, A2, J의 B1, J의 B2 이렇게 하게 되면 A1, A2니까 A1, A2, A1, J의 B2, A1, J의 B2. 자, 그 다음에 JB1의 A2, J의 B1의 A2, J의 제곱에 B1, B2인데 주의할 사항이 하나 있어요. 이 J의 제곱이라는 것이 마이너스 1이거죠. 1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얘를 마이너스 1로 하게 되면 마이너스 1의 B1, B2가 되는 것이고, 나머지 J, J 공통이니까 플러스 J의 A1, B2 플러스 A1, B1, A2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너무 복잡하죠. 그런데 이것을 극형식법으로 하게 되면 너무 쉽다는 거죠. 해볼게요. A의 세타1 곱하기에 B의 세타2인데 실수는 그냥 실수끼리 곱해주고 각도는 더해주면 됩니다. 자, 이 <clears throat> 내용을 보면서 아, 그럼 복소수의 곱셈은 이렇게 극형식법으로 하는 게 쉽구나. 예, 맞아요. 그래서 서로 왔다 갔다 언제든지 교환할 수 있어야 된다는 사실이고, 다음은 이제 복소수와 공액복소수의 곱에 대한 얘기인데, 이 얘기는 제가 잠시 전 이미 했었던 내용인데요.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A 벡터 곱하기 A bar라고 되어 있는데 이 바의 의미는 공액복소수다라고 해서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A 플러스 J의 B라는 복소수가 있는데 거기에 플러스 J가 아닌 마이너스 J, 즉 공액복소수를 곱하게 되면 <coughs> 결국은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라서 J가 없어지는, 유리화되는 그러한 결과를 낳습니다. 다음 복소수의 사칙 연산 중 마지막으로 나눗셈인데요. 자, 먼저 한번 계산해 볼게요. B dot 분의 A dot죠. 즉 B 벡터 분의 A 벡터라는 소리인데, A 벡터는 A1 플러스 J의 B1이고요. B 벡터는 A2 플러스 J의 B2입니다. 자, 그런데 분모에 복소수가 있으니까 계산하기가 어려워서 분수에서는 분모 분자에 똑같은 것을 곱해주거나 나눠줘도 그 값이 변하지 않지요. 그래서 곱하려고 합니다. 무엇을 곱하냐? 플러스 J가 아닌 마이너스 J를 곱할 겁니다. 그래서 A2 마이너스 J의 B2라는 것을 분모에도 곱하고 분자에도 곱하면 약분 다 이때 없어지는 거예요. 그냥 하게 되면 분모는 A의 A2의 제곱 플러스의 B2의 제곱 되는 거죠. 인수분해 하니까. 자, 위에 있는 부분은 우리 좀 전에 했던 곱셈하고 똑같은 거죠. 그래서 실수와 허수를 나누게 되면, 자, A2제곱 플러스의 B2의 제곱 분의 A1, A2 플러스의 B1, B2 플러스 J에 나눴으니까 자, A2 제곱에 B2 제곱 분의 B1 A2 마이너스의 B2 A1이 되는 것입니다. 복잡하죠. 이것을 극형식법으로 나누게 된다면 A 세타 1과 B 세타 2가 되는데 실수는 실수끼리 실제로 나눠주면 되고 각도는 그냥 세타 1 마이너스 세타 2 됩니다. 분자 분모 빼면 됩니다. 훨씬 쉽죠. 간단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내용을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오른쪽 극형식법으로 계산하는 방법을 취해야지 오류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 하는 문제는 다소 어려울 수 있는데 이해하고 나면 너무 쉽습니다. 자, 우리 저항만의 회로가 있다고 쳐보자고요. 물론 이제 전압을 기준할 것이냐 전류를 기준할 것이냐 되어 있는데 전압을 기준으로 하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전압을 기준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을 보면 좀 우리가 금방 이해할 수 있는데요. 교류전압의 저항 R 성분인 전구를 연결하여 사용하는 교류회로를 생각해보자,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 그림을 오른쪽에 있는 그림과 말할 수 있죠. 이 조명이 R인 거죠. 이 조명에 교류전압을 인가하게 되면 교류전류가 흐를 것입니다. 이때 전압과 전류의 위상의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가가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해야 할 그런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제가 여러분들의 참조를 위해서 학원에서 쓰고 있는 그 교안을 제가 이렇게 좀 잠시 빌려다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좀 자세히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그림을 좀 보게 되면 이렇게 R만이 있는 회로에서 교류 전압을 인가했더니 교류 전압의 파형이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졌네요. 그때에 흐르는 전류 I는 이렇게 흐르네요. 이렇게 보게 되면 전압이 있으면 전류가 흐르는 건 당연한데 전압은 이렇게 큰데 전류는 작아요. 왜 그럴까요? 이만큼 차이가 왜 날까요, 여러분? 바로 저항 때문에 전류가 흐르지 못했기 때문에 이만큼 크게 작아진 겁니다. 우리가 이걸 알아야 돼요. 자, 하나 더. 이때 인가된 전압은 교류 전압이기 때문에 그 전압의 크기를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때 전압은 V는 Vm sin 오메가 t라는 전압을 인가하는 거죠. 무슨 말이냐? 교류 전압은 그 크기를 알 수 없는데 가장 높은 데에 있는 전압을 우리는 V maximum, 최대값이라고 하고 나머지는 오메가 t, 즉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모양이 바뀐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파형을 우리는 사인파라고 하죠. 그래서 사인 오메가 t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정지 벡터도를 통해서 본다면 V라는 이렇게 큰 전압을 인가했고 방향은 오른쪽이네요. 이러한 V 벡터라는 것을 인가했을 때 전류가 흐르는 건 당연한데 이 전류의 크기는 이렇게 작아요. 방향은 같아요. 왜 크기가 이만큼 작아졌을까요? 바로 저항 때문이에요. 자, R옴의 회로의 순시 전류를 보게 된다면 전류는 저항분의 전압인데 저희 전압은 교류 전압이죠. 이 교류 전압의 크기는 Vm sin 오메가 t였어요. 그런데 이 VM이라는 것은 실효값의 루트 2배잖아요. 그래서 실효값 V의 루트 2배 계산하게 되면 R분의 V는 전류 아닌가요? 그래서 루트 2I의 sin 오메가 t라고 말할 수 있는데 전류의 루트 2배, 실효값의 루트 2배는 IM 최대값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 전류는 IM sin 오메가 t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전압과 전류의 실효값을 좀 보게 된다면 전류는 전압이 있으니까 흐르는 거죠. 전압이 크면 전류 커지죠. 그런데 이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R이죠. 전압이 알고 싶어요. 두 개 곱하면 돼요. V는 IR이죠. 자, I와 R은 자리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R은 I분의 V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전압과 전류의 위상관계를 본다면 전압과 전류는 같은 방향을 보고 있기 때문에 동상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동상이 무엇이냐? 위상차가 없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인덕턴스 L만의 회로를 조금 보게 된다면 역시 저는 이것을 전압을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코일이 있습니다. 코일이 있고 교류 전압을 인가하는 그러한 형태입니다. 자, 근데 이것을 회로로 나타내게 오른쪽 회로가 되는 것입니다. 코일이 있고 여기에 교류 전압을 인가하게 되면 전류 흐릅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할 건 뭐냐면 이때의 전압과 전류의 위상의 관계를 보자라는 것입니다. 이때의 교류 전압은 V는 Vm sin 오메가 t라는 전압을 인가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 교류의 전압은 그 크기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최대값 V 맥시멈의 전압을 인가하고 나머지는 오메가 t에 따라서 바뀐다. 하지만 이것이 사인 파형을 만든다라는 뜻입니다. 보게 된다면 전압은 이렇게 이쁘게 파형이 만들어지는 반면에 전류는 조금 작게 만들어지는데 V 파형과 I 파형은 이만큼 차이가 나요. 이만큼 얼마큼 차이 나냐? 2분의 파이만큼 차이가 난대요. 무슨 말이냐? 전압은 전류보다 2분의 파이 빠르다. 진상.
전류는 전압보다 2분의 파이 늦다. 지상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전압이 빠르냐 전류가 느리냐 이런 말은 어느 것을 기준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니까 여러분들의 생각이 하나에 고정되지 않고 스무스하게 이렇게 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전압은 전류보다 90도 이상이 빠르다. 전류는 전압보다 90도 이상이 느리다. 둘 다 다 맞는 말인 것입니다. 자, 보게 된다면 전압 벡터는 오른쪽으로 크기가 이렇게 크고 방향이 되고 전류는 아래쪽으로 가는데 방향이 작아요. 크기가 작아요. 왜 작을까요? 저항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우리 코일 배우고 있는데 코일에 저항이 있었나요? 있다라는 거죠. 그 저항의 이름이 뭐냐? 유도 리액턴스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자, 이 유도 리액턴스의 값을 구하는 방법을 보게 된다면 쉽죠. L 값에다가 오메가만 곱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오메가는 2파이 F라고 했었죠. 그래서 결국은 L 값에다가 2파이 F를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L만의 회로에서의 순시 전류를 보게 된다면 이때 인가한 전압은 V는 Vm sin 오메가 t라는 전압을 인가했을 때의 전류는 R분의 V인데 R이 없죠. 저항생부 대신에 유도 리액턴스가 있는 거죠. 그거보다 전압은 Vm sin 오메가 t인데 마이너스 90도. 무슨 말이냐? 이때 전류는 90도가 늦다. 이런 말이 되는 것입니다. 학원에서 강의할 때 쓰는 교안이라서 그림도 나와 있고 여러분들 이해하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는데 이 교안은 이제 전기기능사의 전기이론도 되면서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의 회로 이론도 되는 아주 핵심적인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완전히 마스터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심한 회로인데 콘덴서가 있는 회로라는 거죠. 그런 회로가 있을 때 이 회로도를 그리게 되면 콘덴서가 있고 전압을 인가하고 이때 흐르는 전류가 있다. 이때 인가된 전압은 Vm sin 오메가 t라는 전압을 인가하는 거죠. 전압을 보게 되면 이쁘게 파형이 만들어지는데 이때 전류의 파형은 정말 이상하지요. 크기도 작고 파형도 내려와야 벌써 올라가 있는 상황이죠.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전압은 전류보다 90도 빠르다. 얘가 전압이죠. 전압은 전류보다 90도 느리다. 지상. 하지만 전류는 전압보다 90도 빠르다. 진상. 이렇게 말할 수 있지요. 자, 여러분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똑같은 내용인데요. 파형을 실효값으로 계산하여 벡터도로 표현한 이 정지 벡터도를 보게 되면 전압은 이렇게 커요. 파형은 오른쪽이에요. 그런데 전류는 작아요. 파형은 위쪽이에요. 왜 그러죠? 왜 이렇게 작아진 걸까요? 저항 성분 때문에. 저항이 있었나요? 즉 콘덴서에도 저항 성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린 그것을 용량 리액턴스라고 불러요. 자, 그럼 그 크기를 구하는 방법을 보게 된다면 용량 리액턴스분의 각 속도 오메가를 곱해주고 역수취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는 저항 성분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오메가는 2파이 F라고 했나요? 그러면 2파이 F C분의 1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C만의 회로에서의 전류는 어떻게 구하나를 보게 된다면, 자, 전류는 저항분의 전압이죠. 저항은 용량 리액턴스이지요. 그 다음에 전압은 Vm sin 오메가 T였어요. Vm sin 오메가 T라고 썼는데 플러스 90도라고 쓴 이유는 뭐냐면 C만의 회로에서의 전류는 전압보다 90도 앞서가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배웠던 모든 내용들을 정리했습니다. 저항 R 옴과 L 헨리와 C 패럿 이 세 가지 다 정리했는데, 저항 성분은 그냥 저항 R 옴이죠. 그런데 유도 리액턴스 XL은 2파이 FL이죠. 용량 리액턴스 XC는 2파이 FC분의 1을 이렇게 되는 거죠. 전류로 크기를 보게 된다면 전류는 R분의 V고요. 코일은 유도 리액턴스분의 전압이고 콘덴서는 용량 리액턴스분의 전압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전류와 위상관계를 보게 된다면 저항은 전류와 전압이 동상이죠. 같죠. 하지만 L값 코일은 전압보다 전류가 90도 뒤지죠. 자, C는 보게 되면 전류가 전압보다 90도 앞서죠. 참 언밸런스 하죠. 여러분들 이런 내용들을 좀 아셔야 되고요. 자, 임피던스 내용을 본다면 임피던스가 무엇이냐? 교류 회로에서의 전류가 흐르기 어려운 정도를 나타내는데 R과 L과 C 부품이 각각 독립적으로 사용되기보다는 실제로 회로에서는 RLC가 성분이 혼합되어 사용됩니다. 이때 사용하는 개념이 임피던스입니다. 즉 교류의 저항의 합성 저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위로는 이니셜은 Z, 단위는 옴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은 R과 L의 직렬 회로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어렵지만 알고 나면 너무 쉽죠. 여러분들이 10분간 휴식하고 계속 이어서 소방전기 13주차 강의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